있는 게 있고요. 나이키에서 좀 샀는데 다 이렇게 있는데 내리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 류원입니다. 여긴 지금 일본 오사카 가도마 미나미라는 역이에요. 가도마 미나미 역인데 지금 가려는 곳이 미쓰이 아울렛이에요. 미쓰이 아울렛이고 되게 다양한 물건이 많아요. 브랜드가 총집화된 아울렛이라고 보면 되는데 규모는 뭐 그렇게 많이 크진 않고 한 5,000평 되려나? 우리나라에 있는 그 뭐야, 단어가 생각이 안 나네요. 네, 거기보다는 작지만 되게 좋은 제품들이 많이 저렴합니다. 그래서 지금 거기를 갈 거예요. 근데 지금 사람들이 없는 곳이라 제가 지금 말을 잘하고 있는데 아직 철판이 많이 부족합니다. 네, 철판이 많이 두꺼워져야 되는데 사람들이 쳐다보면 쪽팔려요. 창피가 많이, 아직 창피함을 많이 느껴서 저 지금도 누가 쳐다보는데 창피합니다. 네. 보이나요? 오른쪽인데 보면은 저기입니다. 정면. 이렇게 좀 들고 다니면은 막 BJ분들 이런 분들 보면은 시비 많이 걸리던데 저도 언젠가는 이렇게 들고 다니다가 누군가 시비 걸겠죠? 대처를 어떻게 해야 될까, 네, 고민입니다. 제가 취미로 운동을 좀 많이 하는데 자기 몸을 보호하고자 운동을 하는 거지만 사람을 때릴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노답들이 분명히 많이 시비를 걸 때가 올 텐데 그때는 제가 과연 대처를 어떻게 할지 궁금합니다. 식은땀이 많이 날 것 같아요. 미쓰이아울렛 다시 보여드릴게요. 정면에 있는데, 네, 보이죠? 저겁니다. 저기가 미쓰이 아울렛입니다. 일본도 지금 가을이 이제 점점 오고 있죠. 낙엽들이 보면은 네, 떨어지려고 하고 있죠. 이게 가도마미나미 몇 번 출구였지? 네, 제가 그것도 이따 돌아가면서 몇 번 출구에서 내리면 되는지 알려드릴게요. 네.
이렇게 계단을 올라가면은 바로예요, 아울렛이. 또 이게 자가 차로도 올 수 있고요. 주차장이 넓어요. 네, 저기 보이는 게 이제 입구고요. 지금 들어가면 돼요. 여기가 아울렛입니다. 미쓰이아울렛. 오른쪽으로 들어갈게요. 아, 벌써 땀이 납니다. 여기 빈폴 매장이었는데 바뀌었습니다. 여기 원래 빈폴이었는데 사람들이 오해할 수 있으니까 카메라 돌릴게요, 저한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아디다스 있고 유명 브랜드들이 많죠. 미쓰이 아울렛입니다. 나이키 매장. 어머니 선물을 사야 되는데 곧 생신이시거든요. 생신이라 신발을 사드릴 겁니다. 지금 땀이 홍수예요. 아, 창피해. 이거 예쁘다. 여러분, 예쁘다고 했는데 제대로 못 보여드린 점 죄송하고요. 제가 촬영을 제대로 못했네요. 그리고 이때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지금 소리가 녹화가 안 됐고요. 그래서 따로 녹음해드리는데 여기가 여성 코너예요. 여성 코너랑 아이들 키즈 코너인데 종류는 되게 많아요. 근데 종류는 다양한데 제가 팁을 드리면은 여기 미쓰이 아울렛이 정말 저렴하고 가성비 좋은, 퀄리티 좋은 일본 나이키 슈즈들을 살 수 있지만 막 디자인이 정말 예쁘고 막 희귀한 애들이 많이는 없어요. 그래서 제가 팁을 드리면은 오사카에서는 링크타운 가시면은 이쁜 슈즈들이 정말 많습니다. 네, 추천드리니까 링크타운 한번 꼭 가보세요. 네. 아디다스 매장 가는 길이고요. 나이키에서 좀 샀는데 창피해가지고 사는 건 못 찍었어요. 샀거든요. 어머니가 생신이 있어서 선물을 샀습니다. 아, 길이 막혔나 모르겠는데. 막힌 것 같습니다. 아, 잘못 왔네. 아닌가? 뚫렸나? 아, 뚫렸네요. 아, 제가 순간 찍는데 땀이 엄청 나가지고 카메라 끄니까 땀이 안 나네요. 아, 진짜 이것도 철판 두꺼워야 돼요. 지금 철판이 너무 얇아서 못하겠네요. 야외에서는 네, 못하겠네요. 아, 창피해가지고. 한층 내려가야 되나? 제가 꼭 아디다스 매장 갈 때 좀 헷갈리더라고요. 한층 내려가야 되네요. 네, 한층 내려가고. 돌아야 될 것 같은데, 젠장. <laughs> 카메라 찍는 거 보고 웃네요. 아, 철판 두꺼워야 되는데. 잘못 왔네요. 찾았다. 여기 한번 내려가면 될 것 같습니다. 아디다스가 4F라 써있는데 왜 없을까요? 나이키가 여기였고, 나이키, 아디다스가 아식스 보이고, 아, 어딨지? 오랜만에 와서, 아, 저기 있다. 아, 4층 아디다스는 맞다. 그 약간 골프? 이런 그런 스포츠? 네, 그런 코너고, 3층이네요, 3층. 3층에 저희가 원하는 캐주얼 제품들이 있습니다. 3층. 보여드릴게요. 아디다스 매장. 보이죠? 왼쪽으로 들어가면 됩니다. 청와대 돌릴게요, 화면. 아디다스. 신발들이 이쁜 게 없네. 그죠? 가격 진짜 싸지 않습니까? 거품이었어요, 거품이. 일본은 진짜.
와, 짱 싸요. 할인 엄청 들어갔네? 여름이라 그런가? 아니, 가을이죠, 가을. 가을이라 할인을 엄청 들어간 것 같아요. 여름 신발들이니까. 친형 신발 선물 살 건데요. 생일이 어머니랑 같은 달이라 10월 달이거든요. 그래서 생일 선물 사주려고 합니다. 네, 여러분 또 고요해져가지고 당황하셨죠? 녹음하는 걸 깜빡했네요. 네, 다음에는 꼭 그 목에다가 거는 마이크를 준비해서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계산하려고 서 있는데요. 왼쪽에 보시면 저거 70% 할인 보이시죠? 세일 들어갔어가지고 굉장히 저렴했는데 아마 이제 가을 시즌, 그렇게 곧 다가오는 겨울 시즌이 있으니까 그 여름에 있던 재고들을 소진하려는 모습이 좀 보였습니다. 그래가지고 안 사려고 했던 계획이 없던 뭐 반팔 티셔츠나 뭐 양말이나 자켓도 뭐 샀고 할인이 많으니까 좋더라고요. 지금 보시면은 동전함 보이시죠? 저기 일본 동전함 케이스인데 유용해요. 일본 여행 갔다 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여행 한번 다녀오면은 동전 부자 되거든요. 동전 되게 많은 거 보이시나요? 뭐 음식을 먹거나 뭔가를 살 때는 동전 부자가 됩니다. 그러니까 저런 동전함 케이스가 정말 유용하니까요. 전 일본 다이소에서 팔아요. 100엔이에요. 100엔. 100엔샵 가면은. 네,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쇼핑 다 하고 지금 내려가고 있는데요. 이때 좀 고민했어요. 밥을 먹고 갈까 말까. 그래서 좀 1층에 있는 식당들을 두리번두리번 좀 주의 깊게 쳐다보고 있는 걸 보고 계신데, 제가 한 4개월 전인가 5개월 전에 여기 롯데리아에서 햄버거 먹었었거든요. 그래서 숙소 가서 먹을까 여기서 먹고 갈까 고민하다가 그냥 숙소 가서 먹자 하고 그냥 훑어만 보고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확실히 평일이어서 그런지 사람이 좀 많이 없어서 그나마 좀 촬영하는데 좀 좋았던 것 같습니다. 이 땀이 너무 나가지고 정말 창피해가지고 세이코 매장 지나가니까 아야세 하루카가 보이더라고요. 제가 좀 유일하게 아는 배우인데 예쁩니다, 저분. 네, 잡소리고요. 뭐 등산 아웃도어 매장도 있고, 또 뭐 가전제품 식기류 파는 곳도 있고, 시계 파는 곳도 있고, 1층에는 이렇게 다양한 뭐 음식 먹는 곳이나 이런 액세서리점들이 다양하게 있어요.
네, 처음 들어왔던 곳, 네, 지나가고 있고, 아, 여기 그 빈폴 매장이었는데 빈폴이 사라져서 좀 아쉽습니다. 빈폴 매장 좀 자주 애용했었거든요. 아, 그리고 이제 표정을 보면, 아, 이제 끝났다, 촬영 끝났다 라는 표정을 볼 수 있습니다. 네, 이제 정신 차리고 이제 녹음을 해서, 네, 이제 곧 목소리가 나오는데요. 네, 마지막 마무리 멘트는 현지에서 제가, 네, 말하는 목소리를 듣겠습니다. 네, 여러분, 네, 아울렛, 미쓰이 아울렛에서, 네, 쇼핑 다 했고요. 네, 창피하네요. 네, 땀 많이 나고, 아, 식은땀 엄청 났어요. 어머니 선물 샀고요. 네, 이걸로, 네, 쇼핑 종료하겠습니다. 아, 사람 많아서 진짜 창피해서, 네. 이상 류원TV였습니다, 여러분. 네, 다음에 또 꿀팁이나, 네, 일본 내에서 뭔가 재밌는 영상, 네, 나올 것 같은 거, 네, 많이 촬영하도록, 네, 노력하겠습니다. 아, 네, 십다리 유튜버는, 네, 창피해서 못 찍겠네요. 네, 아, 철판 많이 두꺼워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이상 류원TV였습니다. 여러분들 안녕!
뭐야? 나이키에서 좀 다 했는데.